안녕하세요. 금융위기의 기원이라는 연속 기획물로 찾아뵙게 된 해자입니다. 오늘은 제1부 금융이 팽창하는 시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오늘날 경제위기는 금융위기의 형태를 띨 수밖에 없을까요? 우리나라만 보더라도 재계 서열 1위인 삼성전자는 금융기업이 아니죠. 스마트폰과 반도체가 주력 사업입니다. SK하이닉스 반도체, 셀트리온 제약, 현대차, 말 그대로 자동차. 전체적으로 보면 꼭 제조업 계열이 아니더라도 상위 기업 중에 주력 사업이 금융인 기업은 없습니다. 이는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총 1위인 아마존은 유통 대기업이죠. 작년에 시총 1조 달러 시대를 열며 얼마 전까지 부동의 1위였던 애플은 간접 생산 방식을 취하고는 있으나 어찌됐든 스마트폰을 판매하는 업체죠. 5위 버크셔 해서웨이와 10위 JP모건을 제외하면 전부 실물 분야와 관련된 기업들입니다. 기업의 경쟁력뿐만 아니라 한 나라의 경제력을 평가할 때도 우리는 실물 분야를 중심으로 평가합니다. 20세기 초반의 미국, 20세기 중후반의 일본과 독일, 오늘날의 중국처럼 우리가 경제 강국으로 평가하는 나라들은 실물 분야, 그 중에서도 주로 제조업 강국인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래서 우리가 경제 상황을 진단할 때도 실물 경기의 흐름을 중요하게 살펴보고 한 나라의 이른바 펀더멘탈을 평가할 때도 실물 지표들을 주로 참고합니다. 어찌 보면 당연한 거죠. 기본적인 의식주에서부터 가전, 자동차, 컴퓨터 등의 공산품은 물론 도로항만, 철도 등의 사회 간접 자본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생활 자체가 실물 경제를 중심으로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경제 위기는 실물 분야가 아닌 금융 분야를 중심으로 발생할까요? 왜 경제 위기는 금융위기나 외환위기의 형태를 띠게 될까요? 80년대 중남미 외채위기, 97년 동아시아 외환위기, 2007년 미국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에 이르기까지 20세기 후반에 발생한 굵직굵직한 경제위기들은 한결같이 금융위기 또는 외환위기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이는 자본주의의 오래된 숙명입니다. 월러스틴과 함께 세계체계 분석의 대표적인 학자로 꼽히는 지오반니 아리기 교수는 장기 20세기라는 저서를 통해 이를 분석해 나가죠. 아리기 교수에 따르면 자본주의는 각기 다른 자본 축적 체제가 교체되어 온 역사입니다. 더 효율적으로 자본을 축적할 수 있는 메커니즘을 고안한 국가가 새로운 헤게모니를 장악해 왔다는 거죠. 17세기 네덜란드, 19세기 영국, 20세기 미국이 이에 해당합니다.
우리는 20세기 초 미국이 헤게모니를 거머쥐며 시작된 네 번째 축적 체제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20세기 초 미국은 경영자 자본주의라는 현대적인 법인 자본주의를 통해 거래 비용을 내부화함으로써 더 효율적인 자본 축적이 가능해졌고 기존 대영 제국의 자본 축적 체제를 도태시키며 새로운 패권 국가로 올라섰습니다. 물론 미국의 압도적인 군사력과 지정학적인 이점 역시 같이 고려해야 할 요소겠지만요. 아무튼 미국이 단순히 물량만으로 압도한 것이 아니라 자본을 축적해 나가는 방식 자체가 영국의 자본 축적 체제보다 질적으로 우위에 있었기 때문에 새로운 패권 국가가 될 수 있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아리기 교수 이론의 진짜 핵심은 그 어떤 자본 축적 체제든 실물이 팽창하는 국면과 금융이 팽창하는 국면으로 나뉜다는 것을 밝혀낸 부분입니다. 네덜란드의 축적 체제든 영국의 축적 체제든 방식은 다를지라도 하나같이 먼저 실물이 팽창한 다음 금융이 팽창하는 국면으로 전환됐고 금융 팽창이 종료된 시점에 최종적 위기가 발생하며 체제 자체가 붕괴됐다는 거죠. 핵심인 만큼 이 부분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실물이 팽창하는 국면에서는 생산과 유통에 많은 자본이 투자되죠. 물건을 만들어 유통시키고 판매하는 것만으로도 높은 이윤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생산과 교역이 늘어나고 그만큼 고용과 소비가 증가하며 실물 자본이 확대 재생산되는 선순환 메커니즘이 작동하게 됩니다. 하지만 실물 자본이 포화 상태에 이르면 어떻게 될까요? 수요는 한정돼 있는데 공급이 계속 늘어나는 구조가 되겠죠. 경쟁이 격화되다 보니 비용은 올라가는데 가격은 점점 떨어지면서 이윤율이 급격히 둔화됩니다. 첫 번째 위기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생산과 유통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이윤이 금융 수익에도 미치지 못하게 되면서 생산의 영역으로부터 이탈하는 자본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실물 자본이 축소되고 금융 자본이 팽창하는 국면으로 접어드는 거죠. 금융산업이라고 하면 굉장히 현대적인 산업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과거에도 금융산업이 급속하게 팽창했던 시기가 있었던 겁니다. 다만 급속한 금융 팽창이 체제 자체의 붕괴로 이어지면서 새로운 축적 체제로 재편됐기 때문에 우리는 과거 사실에 대해 까맣게 모르고 있었던 것뿐이죠. 실물자본 중 일부가 금융자본으로 전환되면 경쟁이 완화됨에 따라 일시적으로 이윤율이 회복되는 것 같은 반전 효과가 나타나지만 오래 지속되지 못합니다.
금융자본이 팽창한다는 것은 그만큼 실물자본이 축소된다는 건데, 다시 말해 이는 생산과 무역이 그만큼 줄어든다는 것을 의미하죠. 영업이익이 발생을 해야 배당을 할 수 있는 것처럼 금융수익의 원천 역시도 결국은 생산 영역의 이윤입니다. 높은 수익률을 쫓아 금융자본으로 전환되는 사례가 많아지면서 생산 영역이 남아있는 자본 자체가 부족해지는 겁니다. 미국의 닷컴 버블이나 최근의 암호화폐 광풍이 이를 잘 보여주죠. 제조업체들은 은행 대출을 받는 것조차 쉽지 않은데 IT, 인터넷, 블록체인과 같은 각종 이슈와 재료만으로도 천문학적인 자금 모집에 성공하는 기업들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금융화된 자금의 쏠림이 심화되면서 실물 경기의 변동성만 증폭시키는 이른바 버블 경제가 형성되는 거죠. 결국 급속한 금융 팽창은 투자와 투기를 구분할 수 없는 수준의 카오스로 나아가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축적 체제의 기본 토대가 되는 생산 영역이 붕괴되는 위기가 발생합니다. 아리기 교수는 이를 최종적 위기라고 칭합니다. 한 시기를 풍미하던 축적 체제 자체가 무너지는 거죠. 이렇게 17세기 네덜란드, 19세기 영국의 축적 체제가 차례대로 무너지고 자본주의는 20세기에 미국이 주도하는 네 번째 축적 체제로 재편됐습니다. 하지만 미국이 주도한 이 네 번째 축적 체제 역시도 이미 1970년대에 실물적 팽창 국면을 마무리하고 금융적 팽창 국면으로 넘어갔습니다. 이렇게 본다면 20세기 후반부터 발생한 굵직굵직한 경제 위기가 왜 금융위기의 형태로 발생했는지가 명확해지죠. 우리는 미국의 축적 체제가 실물 팽창이 종료된 이후 본격적으로 금융자본이 팽창하고 있는 국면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80년대 중남미를 휩쓴 외채 위기에서부터 97년 동아시아를 휩쓴 외환위기는 물론 2007년 미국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에 이르기까지 하나같이 투자와 투기를 구분할 수 없는 금융자본의 활동에 의해 빚어진 일들입니다. 실물 팽창 국면이었다면 이런 형태의 금융위기가 발생하지는 않았겠죠. 하지만 지금은 완벽하게 자본이 금융화한 시기, 즉 금융이 팽창하는 국면입니다. 동시에 이러한 금융위기는 어쩌면 미국의 헤게모니, 즉 네 번째 축적 체제가 붕괴되고 있는 징후일지도 모른다는 접근이 가능해집니다. 중국이 지닌 인구 및 금융 문제 때문에 중국의 패권을 점치는 전문가들이 최근에는 많이 줄어들기는 했으나 어쨌든 현재 진행 중인 미중 무역 분쟁이 단순한 무역 분쟁으로 그칠지 미국의 패권과 헤게모니의 균열로 이어질지는 누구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2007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로 인해 촉발된 금융위기를 수습하기 위해 정말 전례 없는 수준으로 진행되었던 미국과 유럽의 양적 완화 정책이 종료되며 작년부터 연준을 필두로 본격적인 금리 인상이 시작되었는데, 이것이 단순한 출구 전략으로 마무리될지 또 다른 금융위기로 이어질지 역시 쉽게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다만 이 모든 사건들을 개별적으로 떼어놓지 말고 총체적인 그림 위에서 거시적으로 연결해 봤을 때 좀 더 제대로 된 의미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아리기 교수의 이론을 활용하여 금융자본주의의 기원을 살펴보려는 이유이죠. 다음 영상에서는 특히 20세기에 미국이 주도한 자본축적 체제의 전개 과정을 살펴보면서 금융위기와 외환위기의 단기 기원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영상이 준비되는 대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